같이 웃고 떠들며 성경 공부를 했던 여름 성경학교가 가장 기억에 남고요.
그동안 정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고,
제가 교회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세례식을 받을 때였고,
달고나 만들기가 가장 기억에 남았고요.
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사 절 말씀이 해주신 말씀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편의점 가서 이제 애들이랑 맛있게 먹고 떠들고 했던 게,
제가 몰랐던 말씀을 배울 수 있어서 좋았고,
처음 수련회를 했던 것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고, 찬양팀을 할 수 있어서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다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롯데월드 못 가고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나온 것,
필리핀 단기 선교에 참여하지 못한 것입니다.
몇 년간 교회에 가지 못하고 영상 예배를 드리거나 줌 예, 줌 예배를 드리는 게 아쉬웠습니다.
중등부 올라가는 소감은 떨리고,
중고등부에서도 이제 초등부에서 한 것처럼 열심히 말씀 잘 듣고,
올라가기 싫지만
또 새로운 말씀을 더 배울 수 있어서 기대가 돼요.
다시 예배 드릴 수 있는 게 기대되고 설렙니다.
하나님 앞에 열심히 예배드릴 수 있는 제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
삼 년 동안 즐거웠습니다.
또 전도사님, 선생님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계속 하나님을 생각하며 살아가야 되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
모두들 고맙고 감사하고,
그 중고등, 중등부 안에서 저희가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.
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